어. 어.
내 친구가 8번 하나 줬어.
응?
8번 두 개.
엄마 배고파.
응, 할 거야.
엄마 배고파.
뭐야?
간다 얘들아. 아빠 이따 일찍 올게. 야, 너네 아이패드 챙겨서 충전해라.
안녕.
응.
가족.
갈게.
이거 진짜인데?
어, thank you.
먹어?
응. 잘 먹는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고급스러워져가지고.
와, 좋다. 이게 바로 나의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막 남편한테 주면서 이런 게 비싼 거야?
성공했어. 네.
막 이러면서. 아, 맞아.
뷔페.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왜 애들 유치원 가고 나서 엄마들끼리 모여가지고 점심 먹고 우리 진짜 유치원 때 많이 그랬잖아.
그래, 맞아. 그렇지.
근데 오히려 딱 그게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왠지 마음이 뭘 해야 될 것 같은.
그리워.
그 애들 일찍 와, 초등학교
음,
어, 그니까.
때는.
더 시간은 타이트해졌는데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약간 부담감도 좀 있긴 있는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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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많으니까 원래 하던 거를 할까,
어, 맞아.
음,
아니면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새로운 걸 해볼까.
음. 이게 정부 지원금이라고 치면 이 지원금을 얘가 다시 해서 회수를 할 수 있냐?
응, 응,
그럼 그 성과도 내가 가지고 올 수 있냐를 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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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를 보려면 아, 이 사람의 이력이 되게 중요한 거야.
어, 난 해온 거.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네가 흔적들.
맞아.
아, 그런 걸 보니까 아, 그래, 맞아.
어, 응, 응.
나는 이제 여태까지 뭘 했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
맞아. 그 취직이 어려운 게 이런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 어,
그래, 맞아. 자기 필모가 없으면은
음,
어.
증명할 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했던 일도 이제 그런 데 가야 되고.
음, 맞아.
형, 그거 성격. 형, 난 수학책하고 그런 거 다 버렸대.
왜?
몰라, 선생님이 그거 버리셨나 봐. 그리고 선생님 나눠주신 책, 그리고 이거 책과 놀아요.
아, 저희들 먹고.
그럼 내 거. 그럼 내 거.
뜨거워. 자, 운동복 갈아입고.
다녀올게. 안녕. 진짜야? 아, 내가 운전할 거거든요.
아, 아 힘들어.
응.
왜 화났어?
<laughs> 게임 얘기하고 게임만 계속해서.
응? 이거 해 오늘.
응.
내일은 일기는 그거.
엄마, 이것 좀 도와줘.
그럼 40에서 15를 빼면 뭐가 되냐는 얘긴데?
아, 40에서 15를 빼면 돼.
응.
애기 하나.
응.
하나.
어? 3개. 알로에 너무 맛있어. 알로에 또 사줘.
왜 또 딴 데다 썼어? 쿵이가?
아니, 콩인지 모르겠는데 콩이야.
새끼겠지.
나 내일 거까지 읽기 쓰면 끝나거든?
일기장이?
응.
내 자리.
아.
아이고 힘들다.
다 잘 자.
어.
좀 일찍 자야 엄마가 책을 읽어주지. 막 이렇게 늦으면 엄마 잠을.
저는 새벽에 일찍 일어납니다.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힘들게 지켜온 습관이지요. 왜냐하면 새벽이 유일한 제 시간이었거든요. 하루 종일 아이들 뒤치다꺼리 하다 보면 정작 저를 챙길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보다 먼저 깨서 일기도 쓰고 책도 읽고 했습니다. 확실히 그런 시간을 가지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아이들 대하는 것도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요즘 새벽에는 내가 무슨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공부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야 나중에 아이들 다 커서 제가 전업맘을 졸업해야 할 시기가 왔을 때 저도 사회에서 당당히 한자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전업맘입니다. 온종일 가족과 살림을 돌보고 제 스스로를 돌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허투루 쓰는 시간이 없는데도 항상 하루가 바쁘고 짧게 느껴지지요. 어떠신가요? 아직도 제가 집에서 노는 사람으로 보이시나요?